어느 날 나는 꿈을 하나 꾸었다. 공허한 느낌이 들었고 그곳에는 병풍 하나가 놓여 있었다. 누구시죠? 칠흑처럼 까맣고 고운 머릿결. 나는 홀린 듯 손을 뻗었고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헉, 나잖아. 그건 바로 나였다. 이곳의 작품들은 하나같이 모두 완벽하고 아름다웠다. 인형 디자이너로서 가슴이 뛰는 순간이었다. 그러다 내 눈을 사로잡은 건 칠흑같이 까만 머리카락을 가진 인형이었다. 길고 윤기나던 머리카락은 마치 진짜 사람의 머리카락 같았다. 우와, 진짜 예쁘다. 나는 그 인형에, 아니, 그 머리카락에 빠져들었다.
야, 김여주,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하여튼 직업병이다, 너. 벌써 몇 시간째냐? 아, 빨리 가자. 식당 예약 시간 다 됐어.
분명 이런 인조 머리카락이 아니었어. 아, 진짜 사람 머리카락인가? 아, 미쳤지 내가 이걸 뽑아오다니. 진짜 디자이너 자격도 없어 나. 아, 잠깐만. 머리가 언제 이만큼 자랐지? 전시회를 다녀오고 나서부터 무언가 이상해졌다.
아이, 예쁘다. 내가 빗어줄게. 근데 왜 그랬어? 아, 너도 내 머리카락이 그렇게 탐이 났니? 어? 대답해 보라고!
나는 며칠째 같은 악몽을 꾸고 있다. 그래, 다 이 머리 때문이야. 내가 다 없애버릴 거야.
호라이님, 머릿결이 정말 좋아요. 어쩜 이리도 까맣고 윤기가 날까? 그녀의 머릿결은 정말로 아름다웠고 어떤 이들은 탐을 냈다.
그래, 이 머리카락만 있으면 최고의 작품을 만들 수 있어.
사실 인형의 머리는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졌다. 인형에는 그녀의 분노가 깃들어져 있었고 내가 그녀의 머리카락을 가져온 그때부터 얽매여 버린 것이다. 나는 그렇게 그녀와 지독하게 얽히고 말았다.